이게 좋아하는 걸 딱 생각하면서 들어봐봐요. One, two.
Blue moon이 반짝이던 밤이야. 우리 서로 만나기로 했던 밤이야. 너는 그냥 늘 아름답고 우리 사이 뭐라 말하지를 못했지. 어제도 오늘도 왼손목을 익숙하게 바라봤으니 yeah. 내 마음이 너와 다 있었던 동안 내 하루가 너로 가득 차 있었어. 내 자신에게 난 항상 감사했고 내 마음에 너로 가득 차 있었어. 내 시간엔 항상 London Time. 하루에 7번도 넘게 봐. 그래서 그런가 난 멀리 봐. 저기 어디엔가 너가 있으니까.
이거 근데 이거 진짜 그럴싸하지 않나요, 여러분?